오늘 대통령의 운세 안 보면 후회합니다. 오늘 괘는 뇌화풍입니다. 오늘은 우려와 번개가 동시에 터지는 형상으로 풍요와 성공이 가득한 때입니다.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 숨겨진 위기에 대비해야 합니다. 대통령의 운세를 네 가지로 전합니다. 첫째, 국정운영. 국정의 성과가 빛을 발하고 주변의 찬사가 끊이지 않는 때입니다. 하지만 안이해지지 않도록 늘 경계해야 합니다. 둘째, 민생경제. 경제나 활기를 띠고 풍요로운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번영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. 셋째, 국민 여론. 국민의 지지와 관심이 최고조에 달합니다. 하지만 겉모습에만 치중하면 국민의 마음이 돌아설 수 있습니다. 넷째, 건강운. 일의 성과로 활력이 넘치지만 과도한 에너지 소비로 건강을 해치기 쉽습니다. 몸의 휴식과 마음의 평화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. 이 모든 운세는 재미로 보는 거 아시죠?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대통령께 좋은 기운을 전합니다. 주역으로 보는 대통령의 오늘 운세, 내일도 함께 합니다.